사진 출처, 작은 방에서 혼자 고립된 모습을 보이는 청년 챗지피티 생성. 현대사회에서 청년들의 고립 운둔 현상이 점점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더 많은 청년들이 집 밖으로 나가기보다 혼자 생활하고 가족이나 친구와의 교류마저 최소화하는 상황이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고립 운둔 청년들의 증가에는 다양한 사회적, 심리적, 경제적 요인들이 얽혀 있습니다. 본 기사는 이러한 청년 고립의 원인을 심층적으로 탐구하고 고립된 청년들이 다시 사회로 돌아오게 하는 방안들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고립운둔 청년 현상의 개요와 배경. 최근 몇 년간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청년층의 고립운둔 현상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청년들의 삶은 주로 학업, 직장, 사회적 활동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구성되었지만 오늘날 많은 청년이 사회적 연결보다는 혼자만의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을 흔히 고립운둔 또는 히키코모리로 표현하며 이는 단순한 외출 거부를 넘어 사회와의 접촉을 거의 단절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청년들이 혼자 지내길 선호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 높은 취업 경쟁률, 불확실한 미래 등이 청년들의 삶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증가시키고 그로 인해 이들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할 힘과 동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을 이해하면 고립운둔형 청년 현상이 단순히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 구조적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사회와의 단절을 선택하게 되는 청년들이 늘어나는 것은 사회적 경제적 압력이 개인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사진 출처, 방 안으로 들어오는 햇살로 희망을 표현 챗지피티 생성. 청년 고립의 심리적 요인. 청년들이 사회적 고립을 선택하는 데에는 경제적 불안정 외에도 다양한 심리적 요인들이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 청년들 사이에서는 우울증, 불안장애, 스트레스와 같은 정신건강 문제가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청년들이 사회와 거리를 두고 고립된 삶을 선택하게 하는 주요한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청년이 어린 시절부터 학업과 경쟁에 몰두해왔고 성인이 되어서는 취업, 재정, 사회적 인정 등의 문제에 부딪히며 지속적인 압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누적되면서 많은 청년이 스스로 무력감을 느끼고 자존감을 잃게 됩니다. 결국 이들은 사회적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으려는 자기 보호의 하나로 고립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의 발달은 타인과의 비교를 쉽게 만들면서 청년들에게 심리적 부담을 더욱 가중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보이는 타인의 성공이나 행복한 삶을 바라보며 자신은 상대적으로 열등하다는 생각에 빠지기 쉬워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요인은 자존감과 자신감을 약화하며 대인관계를 피하고 집안에만 머물게 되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경제적 불안정과 사회적 압박이 청년 고립에 미치는 영향. 경제적 불안정과 사회적 압박은 청년들의 고립을 더욱 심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많은 청년이 고용 불안과 낮은 임금으로 인해 경제적 안정감을 느끼지 못한 채 생활하고 있으며, 이로 따라 사회에서 멀어지고 고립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취업난, 주거비 상승, 높은 교육비 등은 청년들이 자립할 기회를 제한하고 독립적인 사회생활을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고용 안정성이 낮은 비정규직 일자리나 아르바이트에 의존해야 하는 청년들은 장기적인 경제 계획을 세우기 어려워지며 그로 인해 자신감과 자존감이 저하됩니다. 이러한 경제적 문제는 사회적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치며 청년들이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혼자 시간을 보내는 쪽으로 기울게 만듭니다. 경제적 불안이 커질수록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한 긍정적 자극 대신 스트레스를 피하려고 고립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요구되는 기대치 역시 청년 고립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부모 세대와 비교해 청년들이 누리는 경제적 혜택이 줄어들었음에도 사회는 여전히 청년들에게 높은 성취와 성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압박감 속에서 좌절감을 느낀 청년들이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기보다 은둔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압박이 결합하면서 청년들의 사회적 고립을 더욱 가속하고 있습니다. 사진 출처, 경제적 불안정과 사회적 압박에 시달리는 청년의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청년 고립 문제의 사회적 파급 효과. 청년 고립 문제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청년들의 사회적 고립은 경제적, 사회적 파급 효과를 일으키며 장기적으로는 국가 전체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고립된 청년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경제 성장의 잠재력을 잃게 됩니다. 청년층은 노동시장에서 가장 활발히 활동해야 할 인구층이지만 고립으로 인해 노동 참여도가 떨어지면서 사회적 비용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고립된 청년들이 사회와의 연결이 단절되면서 건강 문제를 겪게 될 위험도 증가합니다. 외로움과 고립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결국 의료 시스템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는 공공자원의 소모로 이어지며 사회 전체의 의료 비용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한편 청년 고립이 계속될 경우 사회적 연대와 공동체의 약화라는 문제도 야기될 수 있습니다. 고립된 청년들이 늘어나면서 사회적 소통의 기회가 줄어들고 세대 간의 단절이 깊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사회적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사회 구성원들 간의 신뢰와 협력이 저하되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청년들의 고립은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며 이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국가의 지속 가능성에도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청년 고립을 극복하기 위한 사회적 지원 방안. 청년 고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정책적 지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청년들이 다시 사회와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방안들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우선 심리적 지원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년들이 겪는 불안과 우울을 해결하기 위해 심리 상담과 정신건강 지원 서비스를 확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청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심리상담센터와 온라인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면 혼자 어려움을 견디기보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사회에 대한 신뢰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자립을 지원하는 정책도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 주거 지원, 교육비 부담 완화 등은 청년들이 경제적 불안을 덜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청년 임대주택 지원이나 청년 기본소득 등의 정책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고립된 청년들이 다시 사회와 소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자립과 성장을 경험하며 사회적 관계를 맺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기반의 사회적 연대 프로그램을 강화해야 합니다.